조선일보의 저출산 방치, 최태원과 노소영 이혼에 담긴 정치적 메시지. 조선일보가 저출산 문제를 지속적으로 방치하는 이면에는 어떤 숨겨진 의도가 존재하는 걸까? 그 배경에는 단순한 경제적 혹은 사회적 문제가 아닌 더 깊고 복잡한 정치적 메시지가 숨겨져 있을지도 모른다. 저출산이 국가의 미래를 위협하는 문제로 대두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일부 주요 언론은 이 문제를 그토록 무시하고 왜 그들이 던지는 메시지는 그 자체로 불안감을 자아내는 것일까? 그것은 단순한 무책임이 아니라 그 이상의 무엇을 의미한다. 2024년 최태원 SK그룹 회장과 노소영 아내의 이혼 소식은 한국 사회를 충격에 빠뜨렸다. 이혼의 이유는 무엇이었을까? 단지 개인적인 사정에 지나지 않을까? 아니면 그들의 갈등은 대한민국의 경제적, 정치적 파장을 예고하는 신호일 수도 있다. 최태원의 기업적 전략과 노소영의 사회적 입장이 결합되며 그들 간의 이혼은 단순히 개인적인 문제가 아니라 더 큰 사회적 메시지를 담고 있다는 의문이 제기된다. 조선일보와 같은 주요 언론이 저출산 문제를 방치하는 배경에는 단순한 경제적 압박이나 사회적 책임을 외면하려는 의도가 있을 수 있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단지 수치적 분석을 넘어서는 정치적 계산이 존재할 가능성도 크다. 언론이 사회적 문제에 대해 조용히 침묵을 지킬 때 그 속에서 감춰진 의도를 읽어내는 것은 중요한 일이다. 저출산 문제는 단순히 인구가 줄어드는 문제에 그치지 않는다. 그것은 국가의 미래를 결정짓는 중요한 사안이자 더 나아가 사회의 가치관과 방향을 근본적으로 좌우하는 중대한 문제다. 그런데 왜 그토록 심각한 문제를 외면하는가? 이는 단순한 무관심이 아니라 의도적으로 방치하려는 정치적 이유가 숨어 있을 수 있음을 암시한다. 저출산 문제는 단지 경제적인 위기와 사회적 고통을 유발하는 요인이 아니다. 인구 감소가 가속화되면 그에 따른 노동력 부족, 국가 경쟁력 약화, 세수 부족, 그리고 결국에는 국가 안보까지 위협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이는 국가의 핵심적인 전략적 문제로 발전할 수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주요 언론들은 이를 해결하려는 강력한 목소리를 내지 않는 것일까? 그 이유는 복잡하고 다층적일 수 있다. 저출산 문제를 제대로 다루려면 기존의 사회적 구조와 가치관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키는 과감한 정책이 필요하다. 이는 당장 경제적 이익을 추구하는 세력들에게는 불편한 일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이러한 문제를 제기하는 것 자체가 정치적 위험을 동반할 수 있다. 조선일보와 같은 언론이 저출산 문제를 다루지 않음으로써 그들은 국가적 위기에 대한 경고음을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특정 정치적 목적을 위한 침묵을 선택했을 가능성도 있다. 이 침묵이란 단지 사회적 문제를 묵인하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의 심각성을 불필요하게 부각시키지 않으려는 의도가 담겨 있다. 다시 말해 저출산 문제를 정치적 이슈로 끌어들이지 않으려는 의도가 작용할 수 있다는 것이다. 하지만 이러한 의도는 또 다른 질문을 던지게 만든다. 과연 왜 일부 세력은 저출산 문제를 정치적 의제로 삼지 않으려는 것일까? 이는 국가의 미래를 위해 꼭 해결해야 할 문제라는 점에서 그 해결책을 제시하는 주체가 누구인가에 따라 정치적 우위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이다. 저출산 문제는 그 자체로 누가 이 문제를 해결하느냐에 따라 정치적 권력의 분포를 결정지을 수 있는 중요한 변수다. 따라서 일부 세력들은 저출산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를 일정 기간 동안 방치하고 그 틈새를 이용해 정치적 이득을 취하려는 전략을 취할 수 있다. 그렇다면 이런 정치적 계산이 결국 어떤 결과를 초래할까? 저출산 문제를 무시하거나 방치함으로써 정부나 주요 정치 세력들은 사실상 기존의 사회 구조와 가치관을 계속해서 유지하려는 의도를 드러내는 것이다. 이러한 침묵은 결국 사회의 장기적인 발전을 저해할 수 있으며 결국 더 큰 위기를 초래할 가능성이 있다. 이는 단기적인 정치적 이득을 추구하는 세력들이 불편한 진실을 외면함으로써 오히려 국가의 미래를 위협하는 선택을 하게 된다는 경고를 담고 있다. 이와 같은 배경을 염두에 두고 보면 저출산 문제를 방치하는 것은 단지 정치적 무책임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더 넓은 맥락에서 정치적 전략의 일환으로 이해될 수 있다. 저출산이라는 복잡하고 다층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정치적 리더십과 언론이 함께 협력하여 그 문제의 심각성을 사회에 인식시키고 실질적인 해결책을 제시해야 한다. 하지만 현재의 상황에서는 오히려 이러한 중요한 문제들이 정치적 게임에 휘말리며 그 해결은 한층 더 어려워지고 있다. 이는 우리가 직면한 정치적, 사회적 도전이 얼마나 복잡하고 예측할 수 없는지 보여준다. 최태원과 노소영의 이혼을 둘러싼 정치적 메시지도 간과할 수 없다. 이혼이 일어난 시점과 그들의 사회적 위치를 고려할 때 단순한 개인적인 갈등을 넘어서 이혼 자체가 특정 정치적 메시지를 전달하는 수단으로 작용할 가능성도 있다. 그들의 결혼과 이혼은 단순한 사적인 일상이 아닌 정치적, 경제적 이슈와 맞물려 있다는 점에서 중요한 상징적 의미를 지닌다. 그리고 왜 하필 지금 이 시점에? 저출산 문제와 이혼의 타이밍은 결코 우연이 아니다.
조선일보와 같은 거대 언론이 저출산 문제를 방치하는 것과 동시에 최태원과 노소영의 이혼이 보도되는 시점은 무엇을 의미할까? 그 속에 숨겨진 정치적 메시지는 무엇일까? 이 모든 현상은 단지 개인적인 사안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한국 사회와 정치 구조의 심각한 변화를 예고하는 신호일 수 있다. 이러한 문제들을 조명하는 것은 단순히 사회적 관심을 끌기 위한 것이 아니다. 우리는 이 문제의 본질을 파악하고 그 뒤에 숨겨진 의도를 읽어내야 한다. 조선일보의 저출산 문제 방치, 그리고 최태원과 노소영의 이혼은 그저 우연이 아닐 것이다. 그 속에 담긴 정치적 메시지를 읽어내고 우리가 처한 현실을 다시 한번 되짚어보는 것이 필요하다. 모든 것이 겉보기와 다를 수 있다. 진짜 이유는 우리가 쉽게 알 수 없는 곳에 숨어 있을지도 모른다. 조선일보의 저출산 문제 방치에 대한 반응은 예상보다 훨씬 더 강렬하고 복잡한 양상을 띠고 있다. 그동안 침묵을 지켰던 많은 언론들이 이제야 입을 열기 시작했다. 그들은 단순히 이 문제가 경제적, 사회적 관점에서 중요하다고 주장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정치적 계산이 숨어 있다고 강력히 비판하며 그 이면에 숨겨진 의도를 파헤치기 시작했다. 침묵 속의 전략. 조선일보가 저출산 문제를 방치하는 것이 단순한 무관심이 아니라 정치적 계산이 숨어 있다는 의견은 일부 언론에서 충격적으로 받아들여졌다. 저출산 문제를 다루지 않는 것은 마치 국가적 위기를 무시하는 것이라며 그들의 침묵이 과연 어떤 정치적 의도를 갖고 있는지 명확히 분석한 기사들이 쏟아졌다. 특히 이 문제를 다루지 않음으로써 얻을 수 있는 정치적 이득이 무엇인가? 라는 물음은 언론 내부에서 뜨거운 논란을 일으켰다. 최태원과 노소영 이혼 개인의 문제인가, 정치적 메시지인가? 최태원 SK그룹 회장과 노소영 아내의 이혼 소식이 조선일보의 저출산 방치와 관련해 주요 화두로 떠오르자 많은 언론들은 이를 단순한 개인적 문제로 묶지 않으려 했다. 이혼은 단순한 가정의 일이 아니다라며 정치적 메시지가 담겨있다고 주장한 기사가 눈에 띄었다. 이혼 시점과 그들의 사회적 위치를 고려할 때 이 사건이 한국 사회와 정치에 던지는 메시지가 무엇일지를 분석하려는 시도가 이어졌다. 그들의 이혼이 한국 경제와 정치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 라는 질문은 단순히 사건을 넘어서 그 자체로 큰 정치적 질문을 던지고 있다. 저출산 문제 방치, 언론의 책임이 아니다. 한편 일부 보수적인 언론은 조선일보만의 문제가 아니다라는 입장을 내놓았다. 그들은 저출산 문제에 대한 언론의 침묵은 사실 정치권과 사회적 구조가 만들어낸 결과라며 특정 언론만을 비난하는 것은 부적절하다는 주장을 펼쳤다.
그들은 언론이 본연의 역할을 다할 수 없었던 정치적 환경을 탓하며 저출산 문제를 다루는 것이 그렇게 단순하지 않다고 주장했다. 그들은 문제의 본질을 정치적 책임으로 돌리며 언론과 정치의 복잡한 관계를 강조했다. 그들이 숨기려는 진짜 이유. 가장 극적인 반응은 저출산 문제를 다루지 않는 것 자체가 정치적 전략일 수 있다는 주장이다. 저출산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이 문제를 방치함으로써 정치적 이득을 얻으려는 의도가 숨겨져 있을 수 있다는 분석은 예상을 뛰어넘는 강한 반응을 이끌어냈다. 일부 언론에서는 이 문제는 단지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정치적 갈등의 일부로 보아야 한다며 더 넓은 사회적, 정치적 구조를 바라보는 시각을 제시했다. 미래를 위한 결정, 지금이 아니면 언제? 많은 언론들이 저출산 문제는 결코 미뤄둘 수 없는 문제라는 점을 강하게 강조하고 있다. 지금이 아니면 언제 해결할 수 있을까? 라는 질문은 단지 저출산 문제를 넘어서 한국 사회 전체의 미래에 대한 중대한 경고를 담고 있다. 그들은 조선일보를 비롯한 주요 언론들이 이 문제를 방치함으로써 결국 한국 사회의 위기를 가속화시킬 것이라며 더 이상 침묵할 수 없다고 목소리를 높이고 있다.